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안녕하세요. 오늘 독도를 지킬 캐릭은 바로 데스나이트입니다. 갑시다. 데스나이트는 어, 스킬들 보면은 데스 체인이 있고요. 그 다음에 Cleaving, 그리고 Unholy Aura가 있습니다. 일단 그러면은 바로 한 포션 구입해주고 달려봅시다. 일단은 체력 potion과 mana potion 한번 어, 사주고요. 일단 바로 스킵하죠. 데스 체인, 이런 식으로 체인 라이트닝 개념으로 어, 적들에게, 다수의 적들에게 딜을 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빠져주고요. 오케이, 됐네요. 이제 한 번 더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안개를 제거하죠. 자, 그 다음 할 것은 한 번 더 스킵 해줍시다. 아무래도 삼십이 기의 적들에게 어, 딜을 줄 수 있으니까 어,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데스나이트의 꽃이라고 불릴 수 있는 바로 그 궁극기 스킬 어, 찍어보죠. 여 스킬은 캡틴인데 네 마리의 그런 뭐 소환수를 불러내가지고 적들에게 뭐 딜을 줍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Cleaving 같은 경우는 어, 주변에 있는 적들에게 또 딜을 줄 수 있는 그런 스플래시형 스킬이고요. Unholy Aura는 이동 속도도 증가시켜 줄 수 있고, 그리고 초당 어, 체력도 회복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스킬입니다. 어, 오케이, 얼추 이런 식으로 캡틴하고 어, 데스나이트로 한번 제압했고요. 갑시다. Go. 음, 됐네요 이제. 그 다음에 캡틴 아무래도 소환되면은 어, 쿨 타임 되는 순간 바로 한번 더 가죠. 오케이. 어, 하나 죽, 죽겠다 이거. 빠져주고요. 이렇게. 요쯤에서 이제 mana를 한번 회복시켜주고, 그 다음 캡틴 소환, 그 다음에 Protection Scroll 쓰면은 아머가 천이 증가돼요. 이런 식으로 갑시다. 그 다음 할 것은 딴 거 말고 계속 어, 경험치 책만 사주죠. 이렇게. 일단은 어, 데스 체인하고 Unholy Aura 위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스킬을. Go. 방어가 있으니까 거의 안 됩니다. 요쯤에서 한번 더 찍어주고요. 이거 이거 Cleaving go. 이제는 데스 체인 데미지가 무려 천을 어, 돌파했습니다. 이렇게 한 번 더 사주고요. 현재 그리고 캡틴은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. 스킬이 없어요. 하지만 이제 렙 십일이 되면 그때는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이 방어 스킬 생깁니다. 갑시다. 어, 됐네요 이제. Go. 자, 두 번째 레벨 캡틴은 이렇게 Devotion aura가 있어가지고 어, 영웅을 포함해서 캡틴도 방어력이 증가됩니다. 오백씩. 이러면 굳이 뭐 Protection Scroll을 사지 않아도 이미 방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원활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고요. 음, 잘 싸우네요. 한 번 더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데스나이트는 뭐 지금은 영웅이 따로 뭐 그렇게 뭐 크게 딜을 줄 수 없는데 후반 가면은 역cleaving이 정말 좋습니다. 한 번 더 써주고요. 이렇게. 어, 됐네요. Devotion aura 때문에 거의 안 죽습니다. 그리고 혹시라도 뭐 친구랑 같이 한다, 혹은 다른 유저랑 같이 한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캡틴을 한 마리 지원해주면은 그쪽도 이제 방어력이, 어, 버프가 생깁니다. 다시 가죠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오케이, 십삼 되면 요거 요거 찍어주고요. 갑시다. 한 번 더 소환 해줍니다. 이제는 데스체인 데미지가 무려 이천오백이고요. 이 다음 보스인데 한번 조심하죠. 오케이, 한 번 더 써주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mana potion 한, 한 마리 더, 아, 하나 더 사줍니다. 됐네요. Go. 음, 뭐 보스인데 문제없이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다시 한번 책을 구입하죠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그 다음에 찍을 스킬은 하나 스킵. 음, 이천오백 괜찮네요. 그 다음에 레벨이 십육 되면 한 번 더 캡틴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. 됐네요. 이제 이거 찍어주고요. 이제는 삼 레벨 캡틴을 소환시킬 수 있고요. 갑시다. 삼 레벨 캡틴의 방어력을, 어, 보면은 이제 아머 천입니다.
마나가 부족합니다.
캡틴은 그냥 앞에 세워두고 얘네가 탱크하면은, 어, 뒤에서 데스체인으로만, 어, 싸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십칠 레벨, 오케이, 이렇게 또 스킵해주고요. 현재 데스체인 데미지는 오천을 돌파했습니다. 아무래도 소환수가 있으니까 나중에 소환수의 파워를 증가시켜줄 수 있는 아이템도 한번 구입해보겠습니다. 음, 이십일. 일단 cleaving 찍어주고요. 또 스킵해줍시다. 이십, 음, 이십일이지. 이쯤에서 이렇게 cleaving 마스터했고요. 이제는 최대, 어, 육십오 퍼센트 힘으로 적들에게 딜을 줍니다. 요쯤에서 한번 하나, 둘, 셋, 네 번 됐다. 찍고 찍고 이제 마지막 캡틴까지 찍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난 보스 한번 잡아주고요. 이렇게. 오케이. 나머지 분신은 잡을 필요 없고 그냥 가만히, 어, 웨이브만 막아보죠. 마지막 캡틴의 방어력을 보면은, 어, 이제 방어력이 무려 이천오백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할 것은 마왕의 마스크 구입해주고요.
캡틴의 Devotion 아우라로 저 또한 방어력이 이천오백입니다. 어, 됐네요. 이제 이쯤에서 한번 암흑의 오브 구입해주고요. 됐습니다. 이제는 소환수의 아이템을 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, 어, 공속도 빨라졌고요. 그 다음에 원거리 데미지도 백 퍼센트 증가됐습니다. 또 스킵하죠, 바로. 여기 있는 적들은 마법이 안 통합니다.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이제, 어, 소환수로만 잡아줘요. 스킵. 여기도 똑같고요. 한 번 더 스킵. 갑시다. 어우. 이제는 데스체인 데미지도 이만 오천 돌파했고요. 또 스킵. 오케이. 한 번 더 스킵 해줍시다. 보스도 문제없이 제압하고요. 자, 그 다음은 여쯤에서 한번, 자, 어, 갑시다. 암흑의 오십 껴주고요. 그리고 이걸 줍니다. 됐네요. 현재, 어, 캡틴 데미지를 보면은 만을 돌파했습니다. 추가 데미지만 한 번 더 소환해주고요. 갑시다. 그리고 마나가 좀 부족하니까 여쯤에서 책 하나 구입해주고요. 음, 이런 식으로 스킵합시다. 음, 잘 막네요. 그 다음 할 것은 한 번 더 경험치 책을 좀 구입합시다. 하나, 둘, 셋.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네 번. 이제는 데스체인을 모두 마스터했습니다. 현재 데스체인의 데미지 보면은 이제 구만 구천구백구십구입니다. 높네요. 또 스킵 해줍시다. 소환. 그 다음은 이제 방어구 아이템 한번 구입해 주십시다. 혹시 모를 순삭을 대비해서 하나, 둘. 방어구 아이템은 다 맞출 필요 없고 딱 암흑의 오브 오십까지만, 어, 업그레이드 해주죠. 일단 기본 방어 버프 있으니까 뭐 굳이 뭐 이 방어구 아이템은 끝까지 여기는 백으로 조합할 필요 없습니다. 바로 스킵하죠. 좀 이렇게, 어 잠깐만, 큰일 났다 이거. 어, 여기는 트루시행 gem이 필요한데 뭐 됐습니다. 현재 보스가, 어, 투명화된 상태고요. 이렇게 됐네요 이제. 그 다음 할 것은 일단 대기.
일단 소환해주고요. 갑시다. 요 다음 몹이, 여기 있는 몹 말고 이 다음 몹이 어, 평타를 때리면은 무적을 씁니다. 그래가지고 빠져주고요. 이렇게 바로 갑시다. 오직 마뎀으로만 잡아주죠. 오케이. 그 다음 데스체인 또 쿨 타임 되면 한 번 더 써줍시다. 이렇게. 자, 그 다음 뒤에 있는 캡틴들 다시 와주고요. 스킵 갑시다. 여기는 마법이 안 통하니까 캡틴으로만 잡아주죠. 음, 얼추 골드도 이제 십만 골드 돌파한 상태, 상태입니다. 곧 있으면은 구만 칠천, 구만 팔천, 오케이, 확인. 이쯤에서 두 개 구입합시다. 방어군 딱 여기까지만 맞춰주고요. 됐네요. 이제 또 스킵합시다. 캐릭을 보면은 음, 데스나이트도 나름 좋습니다. 클리빙 있어가지고. 그리고 현재 적들 체력이 어, 십만을 돌파 안 해가지고 이제 단방인데 아마 사십 라운드 이후부터는 십만을 돌파해서 한 방이 아닐 겁니다. 오케이. 대충 이쯤에서 한번 어, 마나 포션은 빼주고요. 그 다음에 마법의 방패 한번 구입합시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되게. 그 다음 혹시 모르니까 포션도 한번 구입해주죠. 음, 이제 슬슬 딜이 안 들어가네요. 이제 또 스킵해주고요. 그 다음 할 것은 이제 슬슬 장갑을 한번 구입해 주십시다. 여기까지만 맞춰주고, 음, 그 다음은 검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여기는 타우레는 아무래도 물리 방어력이 높아가지고 평타 말고 마, 마, 마뎀으로만 잡는 걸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딜이 잘 안 박혀요. 한 번 더 갑시다. 오케이. 그 다음은 검도 맞춰주죠. 이제 하나, 둘, 셋, 넷. 그리고 이십, 오십 됐습니다. 스킵. 오케이. 이 다음에 스킬 북 한번 사주겠습니다. 음, 여기 있네요. 스킵해주고요. 그 다음은 묶어요. 이렇게.
대충 멈췄을 때, 어, 지금 써줘. 오케이. 어, 안 통했네. 일단 보스 변신했는데, 변신하면은 여기는 체인 라이트, 그 데스 체인 안 들어갑니다. 근데 뭐 공속이 빨라가지고 금방 잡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검을, 어, 이제 최대치로 한번 강화시켜보겠습니다. 이제 소환해주고요. 됐네요. 이제 사만, 삼만, 이만 아직 내려왔고요. 갑시다. 또 스킵. 이제 체력대가 십만을 돌파해가지고 데스 체인이 한 방에 안 녹습니다. 이런 식으로 크리티컬도, 어, 클릭만 제압해주죠. 그 다음은 여기 있는 불의 오브 한번 구입해주고요. 갑시다. 오케이. 클리빙 좋고요. 이제는 영웅 또한 딜을 줄 수 있는 상태까지 왔습니다. 음, 오케이. 또 십만 골드 바로 한번 더 검을 한번 더 강화시켜주죠. 현재 검 데미지는 약 육천을 돌파했습니다. 여쯤에서, 어, 대기 스킵. 오케이. 응? 올빼미네. 마침 여기 올빼미가 있으니까 이거 한번 또 잡아주죠. 갑시다. 원래 별로 안 잡는데, 어, 와주고 이렇게 올빼미를 잡게 되면은 이제 확률로 아이템을 줍니다. 영혼의 방패를. 음, 나오나? 음, 아이템은 안 나왔네요, 따로. 영방은. 한번 골드만 챙겨주죠, 그러면. 오케이, 스킬템 바로 한번 가죠. 고. 방패를 하나 구입합시다. 그 다음에, 어, 여기 있는 방패는 이제 회피율 삼십 퍼센트 있습니다. 고. 오, 좀 아픈데 이거. 어, 잠깐만, 큰일 났다. 이거 마방, 어, 뭘 빼지? 이 소환수의 힘을 갈색만 주고, 그 다음에 이거 됐다. 이렇게 잡아주죠, 이제. 오케이.
음, 됐네요, 이제. 그 다음 한 번 더 이제, 어, 방패재료 한번 구입합시다. 데스로드. 그 다음에 이쯤에서 알케나이트 한번 구입해주고요. 그리고 마방. 이렇게 하면 조합하죠, 이제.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소환수임 한번. 어차피 후반 가면은 이 소환수임은 그냥 갈색만 주고 나머지는 뭐 템으로만, 어, 착용시킵니다. 오케이. 클리빙 오케이. 확인. 역시 클리빙이 좋긴 좋네요. 요쯤에서 이제, 어, 크리티컬도 있고 그 다음에 책만 사겠습니다. 오오오. 다 잡았네, 잡았네요, 이제. 일단 대기. 고. 그렇지, 클리빙. 오케이. 좋았어. 오케이, 정말 좋습니다. 한 번 더 이제 또, 어, 책 사죠. 고. 오케이. 문제 없고요. 문제 있네요. 갑시다. 아프네요, 이거. 일단 대기. 오, 죽으면, 죽으면. 어, 죽었다. 큰일 났다, 이거. 방어밖에 없는데. 일단 대기. 현재 캡틴이 일단 부활할 때까지 일단 대기하죠. 그 다음은 흡혈 아이템도 한번 사겠습니다. 갑시다. 고. 그렇지. 이제는 흡혈템이 있어가지고 뭐 굳이 뭐 포션을 먹지 않아도 체력이, 어, 금방 회복, 회복되네요. 대충 이쯤에서 책을 갑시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고. 오케이. 됐고, 이쯤.
어, 아까 실수해가지고 큰일났네 이거. 대기, 요쯤, 스킵. 여기는 새 스커치는 reincarnation 앵커 효과로 한번 부활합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오케이, 문제없고요. 봅시다. 음, 다 잡았네요 이제. 일단 체력 계속 하죠 이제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오케이, 소환기 써주고요. 고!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오엑스도 강화를 준비하겠습니다. 현재 스탯이 약 오천을 돌파해가지고 이제는 어, 안전, 안전합니다. 대충 요쯤에서 요쯤 이렇게 대기. 스킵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그 다음 여기는 맹독업으로 이 오엑스 한번 조합합시다. 어, 일단 크리티컬 배수는 약 이십 배입니다. 오케이, 됐네요 이제. 갑시다. 그렇지, 크리티컬. 크, 이거지. 이제 녹네요 이제는. 확실히 후반 가면은 clearing이 정말 좋습니다.
지금 요쯤에서 음, 흑포 넣어주고요. 꼭. 오케이. 스냅 드래곤도 이런 식으로 잡아주죠. 이제 거의 다 왔네요. 이제 여기 딱 스냅 드래곤까지는 여기 있는 트루시엔 gem이 있어야 됩니다. 이거 없으면 안 돼요. 됐습니다. 이제는 gem을 팔아주고요. 그 다음은 어, 크리티컬 아이템을 강화시켜보죠. 됐습니다. 그 다음 소환수엠은 이제 갈색만 주고요. 그 다음 흑포. 고. 그렇지, 나이스. 깔끔하고. 오케이. 이제 할 것은 오로지 책만 구입합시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스킵. 음, 됐네요, 이제. 고. 자, 이 다음에 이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. 마지막 라운드는 그냥 음, 또 clearing으로 제압하면 됩니다. 흑포 쓰고. 어, 됐네요, 이제. 마지막으로 책 구입 딱 해주고, 그 다음은 요쯤에서 드래곤을 맞이할 준비하죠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흑포 먹어주고요. 갑시다. 요쯤, 오케이. 요쯤. 그렇지, 요쯤, 오케이. 크리티컬. 음, 됐다, 이제. 다음 살짝 빼주고, 어, 조심, 오케이, 됐다, 이제. 요쯤에서 clearing으로 한번 제압해 줍시다. 음, 됐네요, 이제. 끝! 이렇게 해서 마지막 웨이브까지 잡아줬고요. 이제, 어, 끝났습니다. 그렇다면, 안녕.